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그 올해는 세무조사가 굉장히 빨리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좀 빨라졌습니다.
예, 그 뭐 명절도 빨라졌기도 했지만 그만큼 거기에 맞춰서 인사이동도 좀 빨랐던 것 같고, 그쵸?
네. 그쵸. 네. 네, 네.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뭐 세수 뭐에 뭐 누수라든지 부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서 일월 달부터 지금 뭐 본격적으로 세무조사부터 지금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한테도 문의가 많이 옵니다만 서울지방국세청, 그다음에 지방국세청들, 그다음에 일반 세무서 이런 쪽에서 이제는 문의들이 많이 오는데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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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방국세청하고 일반 세무서하고요.
네. 어, 지방국세청하고 세무서의 조사에 있어서 차이는 일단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규모에 있어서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세무서에 비해서 지방국세청에서 하는 조사라고 하면 좀 규모가 있는 기업에 해당하는 조사를 지방국세청에서 담당을 한다든지 어, 아니면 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어떤 현안에 대해서 어, 소위 말해서 뭐 기획조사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그런 조사들은 또 지방국세청에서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있고 그리고 사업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고 한다 그러면 개인에 대한 증여세 조사 이런 부분도 어, 지방국세청에서 이루어지는 경우는 조금 더 뭐 세금 탈루 혐의라든지 이런 금액이 상대적으로 더 높은 경우 그런 경우에 해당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상대적으로 일반 세무서에서 하는 조사는 좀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은 조사 이렇게 좀 비교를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규모도 규모지만 사안이나 사회적 이슈에 따라서는 작지만 서울청에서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아니면 일반 세무서에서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럴 수 있다는 말씀이신데, 제가 이제 서울지방국세청, 음, 뭐 이렇게 몇 번 가보면 갈 때마다 굉장히 분위기에 압도됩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음. 네. 어, 그렇죠. 네, 네.
네. 뭐 들어가는 것부터, 그 다음에 거기서 문을 열어줘야 들어갈 수 있는 것부터, 예, 뭐 저희가 여러 관공서들이나 어떤 그런 기관들을 방문을 해봤지만, 사실 저는 서울청처럼 그렇게 폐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철문을 닫아놓고 있는 곳은 또 처음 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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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아무래도 일반 세무서보다는 지방국세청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어, 입구에서부터 신원 확인을 한다든지 뭐 그 이후에 어떤 실제 업무가 어떤 건지 확인하고 들여 들여보내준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요즘은 또 세무서도 많이 그렇게 또 바뀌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세금에 뭐 불만을 가지시고 여러 가지 위협을 가했던 사건들도 있다 보니 지금 뭐 이렇게 뭐 청원 경찰 같은 그런 분들을 배치를 또 한다고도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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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는 보통 뭐 국세청, 그러니까 서울지방국세청이나 지방국세청, 일반 세무서에서 진행을 할 때 조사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법 테두리 안에서 하는 거니까 같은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보통 흔히 발생하는 문제라고 할까요?
네. 네.
그런 것들은 무엇이며 대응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일반적으로 세무조사를 받게 되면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어쨌든 적법하게 세법에 맞게끔 신고를 했느냐를 검토를 하게 되는 건데, 그 중에서도 어, 뭐 사실 매출 누락이나 그런 부분보다는 일반적인 정기 세무조사에 있어서는 어, 관련된 증빙 자료를 적법하게 잘 보, 보관을 해놨느냐 그런 부분들이 중요할 것이고, 또 그 외적으로는 어, 어떤 사실 판단하거나 그런 사안에 있어서 세법에 맞게끔 판단을 적정히 잘 해서 신고가 들어갔느냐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는 해명자료 제출 요청이나 아니면 세무조사 사전 통지서를 받았을 경우에 내용을 잘 보시게 되면 어제 저번 달 일이 아닙니다.
네, 네, 그쵸. 예.
몇 년 전 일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까먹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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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저는 이제 까먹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당사자들께서도 잊어버리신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럼 통장 내역이나 이런 것들 보게 되면 어, 잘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고들 하시는데 이런 것들을 국세청들은 저희보다 더 많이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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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과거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해명을 하고 대비를 해야 되는데 개인이 하기란 매우 어렵다.
그렇죠. 네,
왜냐? 계좌에 다 몇 분, 몇 초, 몇 원까지 다 찍혀 있기 때문에.
네,
그렇다라 그러면 어떻게 해명을 할 거냐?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예, 세무사님께서 도와주시면 되니까. <laughs> 예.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준비를 잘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사실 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고 중요한 일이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많이 흐른 후에는 생각보다 이걸 기억하기라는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 항상 어떤 이슈가 있을 때 그 관련해서 그때 시점에 관련 자료를 보관해 두시는 게 물론 제일 중요하겠지만, 설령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 몇 년이 지난 상황에서 그 전에 연도 거에 대해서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 상황이 된다고 했을 때는 더더욱 그 부분 기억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제 전문 세무사나 이런 도움을 받는 게 중요하신데, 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어, 물론 이제 세법에서 정하는 법에 허용되는 범위에서 어, 적절히 신고가 들어갔느냐 그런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이 법에 명시된 것뿐만이 아니라 법을 해석하는 예를 들면 뭐 판례라든지 유권 해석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신고한 부분이 적정하게 판단받을 수 있느냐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세무 조사를 받을 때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떤 판례를 예를 들고 어떻게 참고를 하고 그리고 합법적인 틀 안에서 어떻게 이거를 풀어나가야 되는지가 어, 똑같은 세법을 적용을 받더라도 결과는 달라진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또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네, 네.
이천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국세청에서도 예고를 했습니다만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어, 불필요한 어떤 통지서나 이런 것들은 줄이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정밀 핀셋 조사를 하겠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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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명심하시고 도움이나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전문가, 전문 세무사님하고 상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